네, 우리 손끝에 아주 진한 먹물 자국을 남겨줬던 갑오징어랑 쭈꾸미 시즌이 이제 끝났습니다. 아, 냉동실은 뭐 든든하지만 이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마음 한구석이 괜히 시큰해지는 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시죠? 아, 이제 올해 낚시는 끝이구나 하면서 벌써부터 장비 정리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그 소중한 낚싯대가 겨우내 창고 한 구석에서 먼지만 뽀얗게 쌓이게 그냥 두실 건가요? 하지만 잠시만요. 진짜 낚시꾼들은요, 바로 지금 이 순간 오히려 조용히 미소 짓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즌의 시작이거든요. 맞아요. 가을까지의 낚시가 좀 아기자기한 손맛이었다면 겨울바다는요, 이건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그냥 하는 낚시가 아니에요. 내 모든 힘을 쏟아부어야 하는 거대한 녀석들과의 한판 승부. 바로 빅게임의 무대가 열리는 거고요. 인생 최고의 맛을 선사할 정말 짜릿한 계절의 시작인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추위를 뚫고 우리가 맞서 싸워야 할 겨울바다의 진짜 제왕들, 과연 어떤 녀석들일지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주자, 바로 힘의 제왕, 부시리와 방어입니다. 바다의 미사일이라는 별명, 이거 괜히 붙은 게 아니에요. 한번 입질을 받으면 낚싯대가 그냥 부러져라 하고 차고 나가는데 그 힘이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리고 겨울 대방어 맛은요? 기름이 꽉 차서 입에 넣는 순간 그냥 사르르 녹아내리는 그 맛. 아, 이건 정말 직접 경험해 보셔야 압니다. 이런 힘겨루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미식의 세계는 어떠세요? 바로 겨울 미식의 끝판왕이죠. 대구입니다. 동해 깊은 심해에서 올라오는 이 녀석은요, 낚시 자체는 아주 편안해요. 그런데 그 가치는 어마어마합니다. 괜히 금대구라고 불리는 게 아니거든요. 이 뽀얀 속살로 끓여낸 맑은 탕 한 그릇이면요, 온몸의 피로가 그냥 눈 녹듯이 사라집니다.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온몸의 근육을 비명지르게 할 극한의 파워게임이냐, 아니면 혀끝에서 펼쳐지는 황홀한 미식의 향연이냐. 여러분의 심장을 더 뛰게 하는 쪽은 과연 어디인가요? 이 화면이 여러분의 선택을 좀 도와드릴 거예요. 자, 왼쪽을 보시면 부시리와 방어, 남해에서 펼쳐지는 그야말로 아드레날린이 폭발하는 낚시죠. 반면에 오른쪽 대구는 동해의 고요한 심해에서 즐기는 아주 우아한 미식 낚시입니다. 와, 정말 극과 극의 매력이죠? 여러분의 스타일은 어느 쪽이신가요? 아, 그리고 이건 진짜 하나 꼭 알고 가세요. 낚시 고수들만 아는 꿀팁인데요. 부시리랑 방어가 정말 비슷하게 생겨서 엄청 헷갈리거든요. 그때는 다른 데 보지 마시고 딱 여기, 입꼬리만 보세요. 이 화면에 나온 것처럼 뼈 모양이 딱 각져 있으면 방어, 둥글게 생겼으면 부시리. 어때요? 간단하죠? 올해는 꼭 직접 잡아서 아, 이건 방어네 하고 자랑스럽게 구분해보세요.
네, 그런데 여기서 이런 걱정이 드실 거예요. 아니, 이렇게 다른 고기를 잡으려면 장비도 다 따로 사야 하고 엄청 복잡한 거 아니야? 천만에요. 놀라지 마세요. 이 모든 거대한 녀석들을 유혹하는 비밀병기는요, 바로 이 단순하게 생긴 쇳덩이, 메탈지그 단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메탈지그를 이용하는 낚시를 우리가 지깅이라고 부릅니다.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바로 본능을 자극하는 겁니다. 이 무거운 쇳덩이를 바다 깊숙이 떨어뜨린 다음에 낚싯대를 이용해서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여주는 거죠. 힘없이 퍼덕거리다가 갑자기 휙 하고 도망치는 작은 물고기처럼요. 그럼 이걸 지켜보던 배고픈 포식자들이 과연 참을 수 있을까요? 바로 달려들어서 꽉 물어버리는 겁니다. 핵심 동작은 딱 세 가지예요. 첫째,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바닥까지 쭉 내리세요. 둘째, 여러분은 이제부터 연기자가 되는 겁니다. 로드를 탁, 탁 쳐올리면서 죽어가는 물고기를 완벽하게 연기해주세요. 그리고 셋째, 쿵 하는 그 강력한 충격과 함께 찾아오는 입질을 온몸으로 즐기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오히려 어설프고 불규칙한 움직임이야말로 최고의 액션입니다.
자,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 바로 돈 이야기죠. 와, 저거 장비 맞추려면 수백만 원 깨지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 잠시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요즘엔 정말 좋은 범용 장비가 많아져서요. 낚싯대 하나, 전동릴 하나로 동해 대구, 남해 방어 모두 공략이 가능합니다. 그것도 좀 부담된다고요? 걱정 마세요. 거의 모든 낚싯배에서 장비를 빌려줍니다. 일단 선사대여 장비로 그 손맛부터 한번 보세요. 그러고 나서 아, 이게 나한테 맞는구나 싶을 때 천천히 장비를 찾아가는 게 진짜 현명한 방법이에요.
어떠신가요? 이제 좀 움츠렸던 어깨를 펴고 겨울바다로 나갈 용기가 좀 생기셨나요? 좋습니다. 여러분이 big game angler로 거듭나기 위한 이 위대한 여정, 그 첫걸음이 바로 지금 시작된 겁니다.
앞으로 이 시리즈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줄 가성비 최고의 장비 세팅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엔 방어와 대구의 결정적인 액션 차이, 그리고 미터급 괴물이 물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제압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잡은 고기를 최고의 횟감으로 만드는 마무리 기술까지 저희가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전부 다 떠먹여 드릴게요.
가을의 끝자락에서 아쉬워만 하고 있기에는요, 겨울바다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 너무나도 거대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불 속의 그 안락함도 물론 좋지만 거친 파도 위에서 느끼는 심장의 울림은 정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보세요. 일 미터가 넘는 부시리가 온 힘을 다해서 당신의 낚싯대를 끌고 들어갑니다. 당신의 두 팔, 과연 그 어마어마한 힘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그 괴물과 싸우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 바로 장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